일단 매매 히스토리부터 같이 가볼까요? 매매 히스토리? 요거 익절 날리고, 그 다음에 여기 한번 쇼 쳤다가 여기 손절 나가고, 그 다음에 제주도 쭉 쉬다가 롱, 롱 반익, 롱 추매, 본절 컷 해서 여기서 약익절 한번 나가고 지금 흐르고 있는데, 이거 꽤나 많이 흐를 것 같죠 지금? 그래도 저는 이번 요 사이클 매매 꽤 만족스럽게 했다고 생각을 하는데, 요때 이제 alt를 잘 주워놨잖아요. 지금, 지금 올라오면서 이 매물대 구간에 alt들을 반절 정도는 정리할 거다, 올라오면 이라고 얘기를 해놨고, 얘기했던 대로 여기서부터 팝캣 뭐 마디까마다 계속 정리를 합니다. 십오 퍼센트씩 덜어내고 오늘 또 덜어내고, 그래서 여기가 어찌됐건 메인 저항이긴 합니다. 메인 저항이긴 하고, 그 다음에 제가 왜 튀었냐면 여기서 이 수렴이 보자마자 이때 이거 까딱하면 다 되돌리거든요. 이, 이게 하나의 A파나 B파가 될 수 있어요. 그래서 요거가 확정 뜨자마자 비트 본절 걸어야 된다 라고 얘기를 했죠. 그래서 이것도 여기 엔트리, 요거 반익, 다시 엔트리, 본절로 쓰여서, 그래서 뭐 약익절이긴 한데 이거는 뭐 사실 라이트하고, 제일 기대되는 게 저는 이거라고 생각해요. 이더리움. 이게 지금 딱 요거 영 점 오 깨면 이거 진짜 확정이거든요. 지금 삼팔이에서 반등이 나오고 있는데 이제 여기서부터 흐르면 직행이에요. 여기서 반등해줘서 올라오느냐 아니면 직행하느냐인데, 저는 직행한다에 생각을 하고 있고, 뭐 어찌됐든 그래서 요거 한번 살짝 반등 주고 다시 영 점 오 반등 주고 다시 해서 이렇게 가속화 이런 식으로 가지 않을까? 익절가는 여기죠. 왜냐면 이렇게 웨지를 봤으니까. 이거를 꽤나 오래전부터 보고 있었어요. 이 이더리움은 웨지일 가능성이 높다. 그래서 이 추세가 깨지는 거 보고 숏을 들어갔고, 이게 손익비도 좋아요. 손익비도 대략 한 제가 삼천 정도 널널하게, 혹시 모르니까 삼천 정도 스탑을 잡아놨거든요. 여기까지 빠지니까 그러면 손익비가 이예요. 널널하게 스탑 로스를 잡아도. 조금 타이트하게 칠 사람은 여기까지 쳐도 되고, 일단은 숏은 진입해서 먹고는 있는데 얼마 먹고 있지도 않아서 소소하고, 여기까지 가주면 꽤나 괜찮은 매매 셋업일 것 같아요. 다시 정리하자면 이번 단기 반등장의 메인 alt들, 뭐 버추얼, 팝캣, 하입, 뭐 수이 이런 애들 다 덜었고요. 사십 퍼센트에서 육십 퍼센트까지 던 애들도 있고, 이더리움은 칠십 퍼센트 정도 덜려있고 숏포지까지 있음. 이렇게 돼 있고, 그 다음에 비트는 No position. 왜냐면 비트는 손익비가 안 나왔던 게 요쯤이었는데 스탑 로스도 꽤 멀죠? 이거에 손익비가 이가 나오려면 대략 한 여기까지는 빠져야 되는데 어 뭔가 별로였어요. 매매 셋업이 이더리움에 비해서 뭔가 애매해서 비트는 숏을 안 쳤고 이더리움만 조금 규모 있게 숏을 쳤습니다. 딱 스탑 로스도 짧고 그래가지고 이 한 추세가 깨져서 고점인 것 같긴 하지만 어, 제 생각에 오늘 피피아이도 있고 이란 미사일도 지금 대기 중이에요. 피피아이는 뭐 악재인지 호재인지는 잘 모르겠지만 이란이 지금 악재 대기 중. 일단 이러한 바깥 사정도 있고 그 다음에 여기가 딱 이렇게 피보나치가 맞더라고요. 요거에 맞아서 수렴 조건은 그냥 이쁜 것 같아요. 지금 기다리고 있는 건 이런 에이비씨 하나가 나와주길 기다리고 있어요. 같이 쇼쳐서 비트까지 내려가고 싶어서 에이비씨 하나가 나와주기를 기다리고는 있는데 지금 내려가는 게 그냥 단일 한 추세거든요. 지금 추세선 그냥 이쁘게 그어서 쭉 내려가고 있는 추세 맞고 떨어지고 추세 맞고 떨어지고 추세 맞고 떨어지고 추세를 깬다 쳐도 B에 또 오르고 이렇게 내릴 수도 있어서 숏 잡기가 참 애매합니다. 하여튼 아시겠죠?